특활비 상납 사실 인정하십니까?
아, 우선 국정원 그 자금이 청와대에 지원된 문제로 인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실망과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아, 지금 안 그래도 위상이 추락되어 있는 우리 국정원 직원들에 대해서도 어, 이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제가 부담을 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 검찰의 조사를 받으러 나온 입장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있는 대로 또 제가 아는 대로 소상하게 진술할 예정입니다. 죄송하지만 오늘 여러분들 질문은 제가 여기서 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청와대 지시 받으셨나요? 활동비 일억 원을 올리신 이유가 뭐예요?
나중에 하나.
특활비를 올려받으신 이유가 뭡니까?
누구 지시 받고 주신 거예요?